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하고 인사할까요? 하하하 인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우리 장로님 기도에도 우리 전사님 또 엠씨 진행하는데도 네, 우리 하하 웃음이 넘쳐서 너무나 행복합니다. 아마 우리 주님께서 가장 기쁘고 행복하실 것 같아요. 오늘 예배를 비롯해서 끝나고 돌아가는 모든 순간까지도 여러분 모든 성도들 함께 웃으며 격려하는 우리 하늘가족 하나 되는 축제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꿈과 우리의 비전, 하나님의 꿈과 우리의 비전. 네, 이제 예배가 사 분 남았는데, 네, 우리 말씀을 <laughs> 준비했으니까 들어보도록 해야겠죠? 네, 조금 지나도 이건 제 잘못이 아닙니다. 네, 어, 먼저 우리 부르심이라는 말을 한번 잠깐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부르심, 부르심, 부르심. 네, 우리 한자로는 부르심을 뭐라고 부를까요? 네, 소명이라고 하면 소명. 네, 흔히 외국 사람들이 말할 때는 이제 콜링이라고 하죠. 콜링, 콜링, 부르심, 소명, 네, 있습니다. 우리 크리스천, 그리스도인의 삶은 자기의 뜻이 아니고, 저를 보시면 좋겠어요. 중직분들, 네, 뭐 큰일 났다고 쳐다보고 있는지. 네, 그리스도인의 삶은 자기의 뜻대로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따라 사는 겁니다. 옆에서 전쟁이 나든 옆 사람이 무슨, 무슨 일이 있든 그걸 쳐다보는 게 아니라 이 시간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줄 알아야 돼요. 소명이라는 말을 할 때 한자로 쓰면 소가 무슨 소냐? 부를 소입니다. 명은 이름명이겠죠. 우리 성도의 삶은 이 땅에 태어나지만 그냥 태어난 게 아니라 우리는 소명, 하나님의 부르심 따라 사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알면 행복한 인생이 되는 거예요. 한 사람이 이 땅의 삶을 마치고 돌아갑니다. 돌아갈 때 우리 교회에서는 어, 돌아가신 분을 향해서 뭐라고 표현하죠? 소천했다고 하죠. 소천. 뭐예요? 하나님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겁니다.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이 땅에 왔고 하나님이 불러주시면 주님 품으로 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시작도 하나님이요, 우리의 끝도 하나님인 것이지요. 물론 중간에 여러 환경과 상황이 있지만 우리는 잠깐 우리의 귀가, 우리의 시선이 빼앗길 수 있지만 다시 하나님 앞에 마음을 정돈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서에서 예수님께서 가장 많이 하신 말씀이 무엇이냐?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서로 사랑하세요, 용서하세요 이런 말을 많이 하셨겠지만 가장 많이 하신 말씀, 서른 번 넘게 하신 말씀이 있어요. 뭔지 아세요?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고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예수님의 음성을 들으라는 겁니다. 주님 말씀 들으라는 겁니다. 우리는 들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들어야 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땠습니까? 그냥 살았습니다.
어부도 하고, 예? 세무서 직원도 하고, 예? 정치인도 있었어요. 여러 활동을 했지만 그들이 예수님이 아무개야 나를 따르라, 내 제자가 되라 라고 불러주셨을 때 그 가난한 어부들이 의미 있는 삶을 시작했고요. 그 사람들에게 미움받았던 세리였던 마태가 의미 있는 삶을 살았고요. 예, 당시 진보적인 정치당원이었던 네, 유다 같은 사람도 주님 앞에 다시 부르심대로 살았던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사도 바울이 어떻습니까? 가장 똑똑하고 유능하고 잘난 사람이지요. 학적으로도 정치적으로도. 그러나 그가 다메섹에 가는 도상에서 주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바울아 바울아, 사울아 사울아 음성을 들었을 때 그의 인생은 새롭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도 그러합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할 때 우리는 진짜 유의미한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성도의 삶이 뭐냐? 한마디로 말하면 부르심에 따라가는 겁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이유가 뭐냐? 우리는 주님의 부르심, 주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 모인 것입니다. 소아시아 일곱 교회가 있습니다. 그 요한계시록 이 장, 삼 장 보면 가장 많이 말씀하는 말이 뭐예요? 소아시아 교회를 향해, 오늘날 이 땅에는 수많은 교회들을 향해 주님이 주신 첫 번째 말씀이 뭐예요? 귀 있는 자들아, 성령께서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교회잖아요. 성일교회가. 교회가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교회가 하는 일은 먼저 들어야 합니다. 네. 필사적으로 목숨 걸고 어떻게 해서라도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듣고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듣지 않으면요, 내 안에 가득한 생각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물질에 따라 살아가게 되고요, 건강에 따라 살아가게 되고요, 성공에 따라 살아가게 됩니다. 그렇지 못하면 근심과 걱정과 불안에 따라서 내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내 생각 속에 가득한 소리에 우리는 흔들리며 살아갈 수밖에 없죠. 여러분, 우리가 세상과 다른 이유, 우리가 다른 이유, 우리가 소명을 받아서 소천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하 축제 시작하는데 여러분, 오늘 분위기, 오늘 있었던 시간 중에 가장 분위기가 침울한 것 같아요. 왜 그러냐? 어쩔 수 없어요. 우리는 들어야 합니다. 웃고 싶고 이야기하고 싶고 게임하고 싶고 선물 받아가고 싶은 건 우리의 아주 중요한 본성이지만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먼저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듣기를 포기합니다. 왜요? 다른 중요한 것들이 있거든요. 다른 소리를 들어야 되거든요. 성공해야 돼, 돈 벌어야 돼, 앞으로 너가 더 나아가야 돼. 물론 성공하고 돈 벌고 나아가는 거 중요합니다. 그럼 우리는 들어야 합니다. 오늘도 병환이 있으신 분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우리 미디어팀 연락해서 아마 온라인으로 지금 예배를 드리는 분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떻게 해서든 들어야 합니다. 주님 앞에 직접 나오면 가장 좋지만 거리가 안 되고 몸이 힘들고 상황이 여의치 않으면 온라인으로라도 들어야 합니다. 왜요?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축구 같은 거 보면, 여러분 축구 좋아하시죠? 네. 축구 같은 거 보면 이번에 우리가 올림픽에서 떨어졌나요? 본선 진출 못했나요? 네. 전반전과 후반전이 있죠. 농구는 쿼터제로 네 번 하지요. 여러분 축구가나 이런 스포츠 하다 보면 전반전에는 게임을 잘 못하는데요. 전반전 하프타임이 끝나고 갑자기 후반전에 경기력이 향상돼서 골을 막 집어넣고 이기는 경우가 있어요. 역전승하는 경우가 있어요. 보통 그런 경우는 무엇이냐? 우리가 잘 알죠. 네. 선수들이 갑자기 힘이 넘치냐? 선수들이 갑자기 똑똑해졌냐? 아니죠. 그 전반전 쉬는 시간에 그 팀의 감독이, 감독이 주요 선수들을 불러다가 너는 이럴 때 이렇게 행동해. 너는 어떻게 어, 골을 넣어야 되고 어떻게 패스를 해야 되고 이럴 땐 상대방을 어떻게 괴롭혀야 돼 라고 훌륭한 작전을 지시하죠. 근데 아마 그 작전이 지시된다고 해서 바뀌는 게 아닐 거예요. 왜요? 이미 그 선수의 역량이라는 것이 있죠. 그 선수가 달릴 수 있는 속도가 있고요. 그 선수가 골대를 향해 킥을 해서 골을 넣을 수 있는 능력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전반전과 후반전의 경기 양상이 바뀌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감독의 말을 들을 줄 아는 성도가 있, 성도가 아니죠. 선수가 있으면 바뀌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훈련이 뭘까요? 훈련이 뭘까요? 훈련은 내가 가지고 있는 기량을 최선을 다하되 나에게 필요한 감독이나 리더나 대표의 음성이 들릴 때 그대로 행동할 수 있는 것이 훈련의 목표인 것 같아요. 우리 그리스도의 삶을 적용해 볼까요? 우리가 왜 신앙의 훈련을 합니까? 왜 예배를 드리고 제자 훈련을 하고 여러 모임을 합니까? 네. 어떤 분들은 잘못 오해해요. 그 훈련 자체가, 모임 자체가, 제자 훈련 자체가 의미 있다고 생각하지만 여러분 훈련은 훈련일 뿐입니다. 실전이 중요하죠. 그러나 훈련을 하는 이유는 실전에서 내가 좀 잘못 갈 때, 내가 좀 틀린 방법을 선택할 때, 내가 가지고 있는 지혜와 능력과 내 판단력으로는 한계가 있을 때 우리의 최고의 감독 대신, 우리 최고의 리더 대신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바꿀 줄 아는 것이 훈련의 목적인 것이지요. 여러분, 실력 없는 감독은 아무리 잔소리를 해도 바뀌어지지 않겠지만 우리의 감독님은 최고의 감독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고 변화되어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길 축복합니다. 좋은 교회가 뭘까요? 좋은 교회는 음성을 잘 들어야 합니다. 이따 우리가 게임을 하죠? 게임을 할 때도 우리 진행하신 우리 전도사님의 음성을 잘 들어야 돼요. 잘못 들으면 엉뚱한 데 점수를 체크하거나 엉뚱한 거 하면 축구해야 되는데 손으로 던지거나, 네, 야구해야 되는데 발로 차면 점수가 안 들어갑니다. 그럼 선물의 질과 양이 바뀌어져요.
게임을 한번 할 때도 인도자의 말을 잘 들어야 되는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의 삶은 주님의 음성을 잘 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한 가지만 더 강조할게요. 그 주님의 음성이 뭘까요? 주님의 음성이 뭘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입니다. 요즘 우리가 설교를 주일마다 듣고 있는 설교가 산상수훈이죠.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 이걸 산상수훈이라고 그래요. 산상수훈의 대상은 누구죠? 세상이 아니라 천국 백성이라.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그런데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오 장, 육 장, 칠 장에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하실 때 이 하시는 배경이 뭐냐? 그게 바로 오늘 본문 네, 마태복음 사 장 맨 뒤에 있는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절이라는 거예요. 우리 이십삼 절만 한 번 더 제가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 갈릴리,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아멘. 이어진 사 절, 오 절은 그에 대한 보완되는 내용인 것이지. 여러분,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우리 성일교회 올해 표거든요. 이 말씀이 천국 백성을 향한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의 기반이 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사역의 기반, 즉 가르치시고 치유하시고 고쳐냈던 사역이죠. 성일교회 올해 표 여러분 기억하세요? 주보 맨 앞에 있는데 한번 읽어볼까요? 표 시작! 가르치고 치유하고 전하는 공동체입니다. 이것이 산상수훈의 전제예요. 이 가르치고 치유하고 전하는 이 앞글자를 따서 우리 이미지를 한번 전에 한번 설교를 한 적이 있어요. 일월 첫째 주에 우리 화면을 첫 번째 그림 보여주시겠어요? 글씨가 좀 작지만 아래에 있는 영어만 한번 읽어볼까요? 뭐라고 써 있어요? 시작! 예, 어떤 분은 T H E, 어떤 분은 the라고 읽는데요. 저 T가 뭘까요? 확대해보세요. 첫 번째 T는 네, 가르친다. 티칭이라는 영어의 첫 글자입니다. 티칭. 교회가 해야 되는 게 뭐예요? 가르치는 겁니다. 가르치는 거. 그래서 말씀을 가르치고 진리를 가르치고 사랑하는 법을 가르치고, 가르치면 반대가 뭐예요? 배우는 거죠. 그래서 가르치고 배우는 것을 통해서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는 게 교회의 모습입니다. 두 번째요. H 뭐의 약자일까요? 영어로 써서 죄송하지만 힐링, 즉 치유하는 겁니다. 고치는 겁니다. 교회의 두 번째 사명이 뭡니까? 사람들의 생각과 감정과 관계, 여러 가지 육체적인 부분을 포함해서 우리의 전 인격을 어떻게 해요? 고치는 겁니다. 예수의 복음으로 우리가 변화되고 새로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주요 비전이 뭐냐면요, 이따가 땀 흘리고 예, 하면서 몸에 노폐물과 독소를 빼내서 몸을 치유한다. 이게 아주 중요한 비전이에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laughs> 이따 땀을 꼭 흘리셔야 돼요. 마지막 뭘까요? 네, 좀 생소한 단어지만 evangelizing 이라는 복음 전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E라는 단어입니다. 이 세 글자를 합치면 뭐예요?
네, T H E 사역입니다. T H. 그래서 우리가 the라고 표현하고요. 많은 교회들이 이 T H E라는 것을 중요한 교회의 사명으로 붙들고 있는 거예요. 우리 성일교회도 그렇습니다. 지난 칠 년여 동안 새로운 교회 사역을 시작하면서 우리는 말씀을 가르쳐서 복음을 가르치고 복음을 받아들이게 했습니다. 우리가 치유 사역을 통해 몸과 마음과 관계와 또한 우리의 영혼이 치유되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귀한 분들이 새로 오셨지만 우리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하고 있는, 그래서 T H, the 사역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교회의 본질이 무엇이냐? 네, 이제 됐습니다. 교회의 본질이 무엇이냐? 바로 T H E, 가르치고 치유하고 전하는 사역입니다. 지난주에 우리 주기도문 설교 들으실 때 기억나세요? 우리가 기도를 하는데 무엇을 기도한다 그랬어요? 네, 아무거나 기도하면 안 된다. 그게 중요하죠. 보통 사람 마음에 가득한 걸 구하게 돼 있거든. 마음에 가득한 걸 기도해요. 근데 그게 무엇이 돼야 돼요? 예수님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실 때, 얘들아, 아무거나 기도하지 마. 생각나는 대로 기도하지 마. 급하다고 기도하면 안 돼. 우리는 천국 백성이니까 무엇을 기도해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꿈을 기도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꿈을. 하나님의 꿈이 뭘까요? 그게 가르치고 치유돼서 변화되어 복음이 들어가는, 전화되는, 전해지는 사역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꿈이 The Dream이에요. The Dream. 네. 여기서 the는 그냥 정관사 the이기도 하지만 가르치는, 고치는, 전하는 그 꿈이 우리 성일교회 비전이고 올 한 해 표어이고 우리가 나가는 방향인 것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성일교회를 또 다른 이름 무슨 교회라 그래요? 우리 리더들은 계속 말하죠. 더 드림교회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이름만 어, 꿈의 교회, 멋있는 교회, 그게 아니에요. 세상에 말하는 꿈이나 그냥 우리가 원하는 꿈이 아닙니다. 우리 그리스도인 삶은 하나님의 꿈이 뭐예요? 나의 비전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성품이 우리의 인격이 되는 겁니다. 성령님의 그 권능이 우리의 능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예수님의 성품이 그 아름다운 모습을 그대로 이어받는 그 하나님의 가르치고 치유하고 전하는 the 사역이 우리의 꿈이 되는, 그래서 우리가 더 드림 교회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사역을 더 드림 사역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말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꿈, 저와 여러분의 꿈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하 축제를 하는데 단지 먹고 마시고 게임하고 선물 받아가는 즐거움만이 우리의 목적이 아니라 이 하하 축제를 통해서 우리는 서로 사랑하는 법을 가르치고 하나 되는 법을 가르치고 내 마음에 들지 않지만 이해하는 법을 가르치는 겁니다. 그리고 배우는 겁니다. 우리 일 조, 이 조, 삼 조, 사 조 오늘 그걸 잘해야 돼요. 그 점수가 가장 클 것 같아요. 두 번째, 치유를 받아야 됩니다. 네, 육체적인 치유가 가장 눈앞에 보이지만 오늘날 육체적인 것보다 정서적인, 또 감정적인, 또 관계적인 얼마나 많은 상처 아픔이 있습니까? 교회는 완전하지 못하지만 우리 계속해서 관계와 감정과 정서와 육신을 고쳐나가는 것이지요.
또 무엇보다 우리는 복음을 증거해야 됩니다. 예수님을 소개하고 정말 복음이 왜 필요한지 모르는 분들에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재원과 활동과 우리 사랑하는 관계를 통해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꿈, The Dream이 우리 성일교회의 비전이 되고 그 꿈이 이루어지는 아름다운 날 되기를 예수님의 축원합니다.